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사 강사 박하늘입니다. 고려시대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몸 컨디션이 너무 좋지가 않아서 지금 뭐 코도 이렇게 헐고 목소리도 조금 이렇게 갈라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일주일에 한 편 이상은 꼭 업로드를 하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제 이 다짐이 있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 오늘 강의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여러분과 제가 지금 고려시대에서 함께하고 있죠. 앞 강의에서 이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부터 각 왕들의 업적과 가장 중요한 고려의 뼈대가 되는 귀족사회 흐름과 변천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 왔습니다. 많은 이 응원의 댓글과 이해가 잘 된다는 이 말씀의 힘을 입어서 더욱더 좀 더 쉽게 그리고 잊혀지지 않는 역사 공부가 되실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해서 강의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갈 파트는 여러분께서 잡고 계시는 이 뼈대, 정치사를 바탕으로 경제, 사회, 문화, 원래는 전체 경제, 사회, 문화를 한 번에 좀 다룰까 했는데요. 제가 오늘 죄송하지만 컨디션 관계로 가장 중요한 파트, 경제 파트에서도 이 수조권 개념과 그리고 이 세금을 걷는 수취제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다음 강의에 좀 나누어서 이 사회적인 부분과 그리고 고려의 수공업, 상공업 위주로 이 사회 문화를 좀 정리를 나눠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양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 들려드릴 부분, 고려의 특징, 전시과 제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조금 자세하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는 개념으로 들어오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국가의 특징이 이제 신라, 통일신라부터 우리가 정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신라? 신라의 관등제 기억나시나요? 관등? 십칠 관등이었죠, 여러분. 십칠 관등. 열일곱 개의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골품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었고요. 이들에게 우리가 관직, 복무, 대가로 줘야 되는 게 있었어요. 열심히 우리가 정리했던 바로 그것. 땅이 아니었었죠. 그죠? 쌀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에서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 수조권을 지급하고 있었죠. 수조권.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 수조권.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 신라의 수조권은 노급과 시급이 있었습니다. 내신에서의 노급, 시급도 구분하는 게 가끔 나올 수 있어요. 그죠? 한능검에서는 이제 묶어서 나오기 때문에 같이 보셔도 되는데요. 노급의 경우에는 노동력과, 그죠? 노동력과 토지에 대한 수조권이 됐었고, 시급 역시 노급, 노급과 같은 개념이지만 공로를 세운 신하 또는 왕족에게 세습을 할 수 있게 내려주는 게 시급이었죠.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었던 게 시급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신문왕이 관료전을 지급하면서 제가 강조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진골들을 신문하며 왕권을 강화했던 신문왕이 관료전을 지급하면서 노급 개념보다는 귀족들의 권한을 제한시켰지요. 토지에 대한 수조권만 해당이 됐습니다. 기억나시죠? 그죠? 그리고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될 게 관료전은 땅이나 월급이 아닙니다. 수조권이었어요. 역시 수조권입니다. 그죠? 자, 그럼 고려시대에도 관리가 있었을 거고요. 그죠? 이 관리들에게 그 관직복무 대가로 무엇을 줬을까? 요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 부분을 제가 고려 귀족사회 흐름과 변천 정리하면서 간단하게 좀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약간 이제 시간이 있어서 제가 좀 아리까리한데 한 번 더, 한 번 했다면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것을 고려의 가장 큰 개념을 이제 전시과 제도라고 하는데요. 고려의 관리는, 관직은 총 구품이에요. 구품. 고려의 구품 개념, 이제 중국에서의 이 제도가 들어와서 정비가 된 건데, 정일품, 종일품, 정이품, 종이품, 정삼품, 종삼품 이런 식으로 총 십팔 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십팔 등급이에요. 굉장히 이제 등급이 많죠. 십팔 등급. 고려의 구품과 십팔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 고위직 관리, 지금 대한민국 공무원 고위공무원을 오 급 이상이라고 하지요. 오 품 이상 관리를 고위관리라고 합니다. 고위관리, 오 품 이상을 구품으로 나눠져 있었고요. 이 구품에 해당하는 관리, 즉 고위직 관리가 있을 거고요. 하위 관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들에게 관직복무 대가로 무엇을 줬을까? 마치 신라의 노급시급과 관료전이 있었다면 고려엔 무엇이 있었을까? 바로 그 수조권 개념을 정리를 해볼게요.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 제일 먼저 태조가 나라를 세우면서 공로를 세운 사람들에게 그 공로에 따라 이 수조권을 차등 지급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것을 역분전이라고 이야기하죠. 역분전. 나라를 세우는데 공로를 세운 정도에 따라, 공로를 세운 정도에 따라 수조권을 지급한 것이 역분전이었고, 이 태조의 역분전을 바탕으로 고려의 수조권 근간이 되는 전시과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전시과. 전시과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전시과. 전시과. 단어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전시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전지와 시지에 해당하는 과전, 이렇게 좀 풀어보도록 할까요? 전지와, 전지와 아, 그리고 어떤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우리 최 피디님이 이거 싸구려 사왔다고 뭐라 하시는 분, 어, 감사드립니다. 제 편들, 최 피디님 이거 왜 안 바꿔주시나요? 이거 이거 빨리 바꿔야 되는데, 이게 지금 분필이 계속 들어가가지고 살살 써볼게요. 전지와 시지에 해당하는 과정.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힘내서 또 이렇게 강의를 만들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의 메시지 감사드리고요. 그죠? 우리 함께하는 또 우리 유튜브 박하사탐이기 때문에 감사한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전지와 시지에 해당하는 과전 전혀 이해 안 되시죠? 먼저 전지는요, 토지에 대한 수조권이에요. 토지. 땅에서 거둘 수 있는 쌀, 쌀 걷어야 되겠죠. 그죠? 수조권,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가 되겠고, 요게 재밌어요. 고려시대는 시지라는 게 있습니다. 시지는 땔감이에요. 땔감. 나무입니다. 나무. 땔감, 즉 여러분 땔감이 있어야 난방도 하고 음식도 해먹고 굉장히 중요한 생필품이 되겠지요. 토지와 땔감에 해당하는 과전인데, 과전이 무엇이냐면 관직 등급에 따라 지급하는 수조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수 있어요. 즉 고위 이 전지와 시지에 해당하는 고위 공무원에게 지급하는 과전이 있을 거고, 하위 관리에게 지급하는 과전이 있을 거고, 군인에게 지급하는 과전이 있겠죠. 종류가 여러 개입니다. 관직 등급에 따라, 이렇게 생각하면 쉽다라는 거죠. 관직 등급에 따라 지급하는 수조권의 종류가 되겠어요. 세금 거둘 수 있는 권리의 종류. 이게 바로 전시과가 되겠는데요. 고려의 전지와 시지에 해당하는 과전. 태조의 역분전을 바탕으로 경종 때 그 전시과가 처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시작된다고 해서 시정전시과, 이렇게 보시면 좀 쉽겠죠. 시작된다, 시정전시과. 여러분 한등급 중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전시과만 기억하셔도 푸실 수 있고요. 고급 또는 공무원한국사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누구한테 지급하냐면 전시과가 시작됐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경종 때 시정전시과는 전직관리에게도 지급하고 현직관리에게도 지급하고요. 그리고 인품을 고려해서 지급을 합니다. 인품을 왜 고려하지? 인품을? 인품? 요즘 뜬금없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왕인데 되게 애끼는 신하가 있어요. 근데 이놈이 하급, 하급 관리예요. 많이 주고 싶은데 등급이 안 되는 거죠. 이때 아유 너는 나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살고 인품이 참 훌륭하니 많이 주겠다. 이거 왕이 인품을 이렇게 고려해서 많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직관리, 현직관리, 인품을 고려하면서 이 전시과 개념이 시작이 됩니다. 이 전시과가 어떻게 바뀌는지 과정을 살펴볼 거고, 과전의 종류는 잠시 뒤에 자세하게 알아볼 겁니다. 전직관리, 현직관리, 인품을 고려해서 이게 지급 기준입니다. 여러분 요거 지금 지급 기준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지급 기준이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자, 문제는 전직관료, 이들이 세습을 해버리니까 반납을 안 해서 점점 점점 전시과로 지급해야 될 땅이 부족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목종 때 고쳤네요. 전시과를 고쳤어요. 전시과를 고쳤다. 개정전시과. 아시겠죠? 전시과를 이 지급 기준을 고쳤다고 해서 개정전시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목종 어디서 한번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거란. 거란의 이 차 침략.
그죠? 강조의 정변으로 목종 폐위시켰잖아요. 그죠? 바로 그 목종입니다. 개정전시과는 지급 기준을 좀 바꿔서 전직관리와 현직관리에게만 지급을 하게 됐어요. 인품이 빠졌네요. 아유, 고쳤네요. 인품이 빠졌어요. 그죠? 근데 본질적인 부분이 해결이 안 됐습니다. 뭐죠? 부족하잖아요. 전직 관리들이 반납을 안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종이 아, 좀 전시과를 좀 가볍게 해볼까? 이렇게 접근해 보실까요? 가벼울 경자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시과를 좀 가볍게 하겠다. 바로 이 경정전시과 때부터 현직 관리에게만 지급을 하게 되죠. 이게 바로 전시과의 지급 기준이고 이 순서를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문제 하나 내드려 볼게요. 고려 수도 어딥니까? 개경이죠. 아, 역시 개경이네요. 어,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고려 수도는 역시 개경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전시과의 지급 기준 순서를 파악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왼쪽에 고려사에 나와 있는 전시과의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려 토지제도는 대개 당의 제도를 본떴다. 중국 당나라의 제도를 가지고 와서 삼성육부를 이성육부로 바꿨지요. 이 토지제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개간된 토지, 즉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 고친 땅은 넓이를 따져 기름지고 메마른 것을 나누고 문무관리와 군인, 한인의 등급을 따라 모두 땅을 나누어 주었다. 문무관리는 뭐 공부한 사람, 뭐 이제 군인들 이런 들 얘기하는 건데, 한인은 뭘까요? 한인 잠시 뒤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등급에 따라 시지를 주었다. 아, 땔감이군요. 이를 전시과라고 한다. 죽은 다음 모두 나라에 반납하였다. 반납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군인은 나이 스무 살이 되면 비로소 땅을 받고 육십 세가 되면 반환하였다. 자손이나 친척이 있으면 땅을 물려받게 하고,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이제 물려받게 하니까 점점 점점 전시과로 지급해야 될 땅이 부족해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없으면 간문위에 소속되었다. 칠십 세 이후에는 구분전을 지급하고 나머지 땅은 반환하였다. 죽은 다음에 후계자가 없는 자와 전산자의 아내에게도 모두 구분전을 지급하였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전시과 개념이 나와 있고요. 그죠? 그죠? 그리고 지금 세습하고 있다는 게 지금 파악이 되고요. 구분전이라는 표현이 보입니다. 구분전. 이 구분전이 바로 잠시 뒤에 알아볼 과전의 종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자료에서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요? 구분전은 누구에게 줍니까, 여러분? 구분전? 구분전? 죽은 군인, 유가족에게 지급하는 게 구분전이구나. 이런 거 하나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자세하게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시과의 종류가 되겠어요. 먼저 고위직 관리. 문벌귀족이 바로 이걸 통해서 권력을 이어가지 않았습니까? 공음전이죠. 오품 이상 고위관료에게 지급하는 전시과를 공음전이라 하고 이것은 세습이 가능해요. 음서제와 함께 귀족의 지위 유지 기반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인전이 나왔죠. 이거 재밌습니다. 고려는 귀족 사회이고요. 그들을 존중해주고 대우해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음서제가 뭐였어요?
오품 이상 고위관료 아들에게 세습이 되는 거였죠. 육품, 칠품은 어떻게 합니까? 세습이 안 돼서 과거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거 시험을 준비할 수 있게끔 한인전을 내려줘요. 관직에 오르지 못한 자를 대우한다는 얘기죠. 먹고 살 수 있게 해줄 테니 공부 열심히 해서 과거에 합격해라. 이게 바로 한인전이에요. 관직을 얻지 못한 사람에게 지급하더라. 관인 신분의 세습 기반 목적, 즉 공무원을 만들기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걸로 먹고 살게 하면서 과거 시험 보라고 지급해주는 한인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급관리에게 뭘 지급할까요? 구분전을 지급하죠. 군인의 유가족과 하급관리에게 구분전을 지급하고 있어요. 여러분, 군인이 목숨 걸고 싸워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군인이 이 한 집안의 가장인데 죽으면 그 부인과 남은 자식 어떻게 합니까? 그들 때문에라도 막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싸움 대충 할 수 있겠죠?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군인이 전쟁터에 전사를 할 경우에도 유가족들을 먹고 살 수 있게 하급관리와 마찬가지로 구분전을 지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럼 직업군인은요, 뭐 이군육이라던가 지방군의 주진군, 직업군인이잖아요. 농사 지으면서 훈련받을 수는 없잖아요. 낮에 농사 짓고 밤에 왕 지키고 이상하죠. 직업군인에게도 월급 줘야죠. 그게 바로 군인전 수조권이었어요. 전시과, 군인전. 군역의 대가로 지급을 하고 군역이 세습이 되기 때문에 자손에게도 이 군인전이 세습이 되었습니다. 기타로 왕실의 경비, 궁궐에서 써야 되니까 궁궐에서 가지고 있는 수조권, 전시과를 내장전이라 했고, 중앙과 지방 관청에서는 공예전, 사원, 승과 있었잖아요. 과거 시험의 승과. 스님이 정치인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스님들, 스님들이 있는 이 사원에도 사원전을 지급함으로써 전시과가 이렇게 운영이 됐습니다. 자, 공음전, 한인전, 구분전, 군인전 이거 다 뭔가요? 과전의 종류가 되겠고요. 지금 제가 정리해드렸던 역시개경, 이건 전시과의 지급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전시과, 전지와 시지에 해당하는 과전, 과전의 종류에는 관직 등급에 따라 공음전, 한인전, 구분전 요런 이 기타 요런 과전의 지급 기준이 나니, 아 제가 말이 좀 꼬이는데요. 과전의 종류로 나뉘는 거고, 이걸 지급하는 기준에 따라서 역분전, 시정전시과, 개정전시과, 경정전시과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고려시대 전시과 아주 중요한 핵심 키워드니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금은 뭘 걷었을까요? 신라와 마찬가지고 고려, 조선 세 가지, 항상 걷는 세 가지 세금이 있죠. 토지세, 특산물, 노동력, 조세, 공납, 역 이렇게 세 가지의 세금을 걷고 있어요. 먼저 누가 몇 평 갖고 농사를 짓는지, 누가 땅을 보유하고 있는지 조사를 해야 되겠지요. 토지대장, 양안을 만들어서 이 토지 조사를 정확하게 하고 있고요. 호적을 통해서 누가 어디 사는지 파악을 합니다. 이걸 바탕으로 세금을 걷고 있죠. 조세, 먼저 토지, 토지세입니다. 기본적으로 십분의 일이에요. 기본적으로 십분의 일인데 고려시대는 삼 등급으로 토지의 비옥도를 나누어서 비옥하면 많이 걷고, 중간이면 중간, 굉장히 땅이 좀 척박하면은 좀 적게 걷고, 이렇게 삼 등급으로 나눠놨습니다. 삼 자 잘 기억하셔야 돼요. 조금 고난도로 올라올 경우에 조선시대 수취제도랑 헷갈리게 문제 출제할 수 있어요. 고려시대는 삼 등급으로 비옥도를 나누어놨습니다. 지방의 조세, 쌀을 개경으로 보내와야 되는데 무겁잖아요, 쌀이. 그죠? 근데 우리 한반도는 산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육지로 옮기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조세 운반로를 따로 만들어 놨어요. 조세 운반로. 조세를 운반하는 길이란 뜻이고 이걸 줄여서 조운로라고 하는 거죠. 조운. 조운. 뭐로 이동할까요? 배에 실어서 강이나 바다를 이용합니다. 조운로는 기본적으로 강 또는 바닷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백길입니다. 백길. 배에다가 실어서 보내오는구나. 조운을 통해 수도 개경으로 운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이 특징에 따라서 특산물을 갖고 있죠. 특산물. 이것을 곡물이라고 해요. 집집마다 부과를 합니다. 집집마다. 가구 호자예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집에 아들, 딸이 굉장히 많아서 열세 명이 있다. 열세 명분의 세금 내면은 저 힘들어서 죽죠. 그죠? 전 지금 코만 헐었지만 제가 열세 명분의 세금을 낸다면 이빨도 다 빠지고 난리 나겠죠. 그죠? 이거 좀 합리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몇 명 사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집집마다, 이 가구 호자예요. 집집마다 부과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지방의 특산물을 수취하는 이, 이 정기적으로 내는 것을 상공이라고요. 왕이 갑자기 귤 땡기고 막 이럴 때 있을 거 아니에요. 특별할 때 보내는 별공이 따로 있었습니다. 문제는 향부곡소. 기억나시죠? 특수행정구요. 소는 수공업을 담당하는 지역인데 당연히 소 거주민은 일반 군현보다 더 많이 이 특산물을 내야 됐었죠. 중앙관청에서 각 가장 작은 마을 단위 군현에 할당을 합니다. 이거 내, 이거 내, 너 저거 내, 너 도자기, 너 물고기, 너 뭐 돼지고기 뭐 이런 식으로 액수를 할당해주면 이 주현이 관리를 파견한 지역이 주현이잖아요. 그죠? 지방의 향리들이 운영하는 속현에다가 한번 더 내립니다. 즉 다시 개경의 중앙관청에서 중앙관청에서 각 현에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뭐 내라, 뭐 내라. 그러면 이 각각의 주현이 주현이 주현 주변에 있는 속현에 있는 특산물을 또 한 번 할당해서 집집마다 부과해서 속현에서 주현으로, 주현에서 중앙으로 보내는 개념으로 특산물을 납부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가 곡물이었어요. 세 번째는 역! 부릴 역자지요. 이 역자는 군역과 요역으로 나뉘고 있어요. 군역과 요역. 군역은 군사훈련 받아야죠. 국방의 의무. 그죠? 주현군이나 주진군. 주현군 기억나시죠? 그지? 우리 지방에 있는 주진군. 양계에 있는 아주 중요한 지역에 설치하는 진. 그죠? 주진군은 직업군인이라서 군인전을 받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부담해야 되고요. 요역은 뭐죠? 노동력이에요. 성벽을 만든다거나 저수지를 만들기 위해서 그 각 수령, 그 지방관 얘기할 거냐. 자, 내일 우리 저수지 쌓기로 했으니 모두 모이시오. 이런 식으로 불러드립니다. 단 농번기 때는 이 요역을 부르는 건 금지되어 있습니다. 나름 합리적이죠. 농사 지어야죠. 그죠? 궁궐과 관청, 사원 건설에 동원을 하고 특산물 확보와 세곡 운반 등을 담당하는 게 이 요역이었죠. 세금, 이 쌀이랑 그 개경 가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걸어가야 되는데 마차가 없잖아요. 그죠? 마차에 모든 걸 다 실을 수는 없잖아요. 산길 험하잖아요. 그죠? 배에다 실어서 옮기는 것까지 노동력을 제공하는 요역, 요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어요. 자, 조세 삼 등급으로 비옥도를 나누어서 거뒀고요. 곡물, 집집마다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특산물이 되겠습니다. 역은 군역과 요역으로 나눠져 있죠. 신라시대와 매우 흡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시과 그리고 이 수취제도 두 가지 먼저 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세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 뒤에 상공업부터 사회, 경제, 문화 그리고 이 고려시대의 대외관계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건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댓글로 질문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제 답변 달면서 설명도 좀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계속 꼬이니까 얼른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